KG모빌리티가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세련된 스타일을 더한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지난 3월 출시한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이은 KG모빌리티의 두 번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충전하지 않는 전기차를 컨셉으로 전기차에 가까운 주행 퍼포먼스와 연비 효율을 갖추고 있고 선호도가 높은 첨단, 안전, 편의 사양을 기본화했는데요. 타사 차량들과 다르게 단일 트림으로 운영되며 가격은 3천만원 중반대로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국내 중형 SUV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기존 액티언 가솔린 모델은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약 5,000대 넘게 팔려 KG모빌리티 모델 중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였으며 BMW X3보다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약 1,800대 이상을 판매했는데요. 여기에 액티언 하이브리드까지 가세한다면 경쟁 모델인 르노 그랑콜레오스와 판매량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같은 중형 SUV인 현대 산타페와 기아 소렌토와의 판매량 격차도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가성비 하이브리드 전략으로 도전장을 내미는 만큼 올해 국내 중형 SUV 시장 판매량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죠. 액티언 하이브리드의 차체 크기는 전장은 4740mm, 휠베이스는 2680mm, 전폭이 1910mm, 전고가 1680mm로 기존 가솔린 모델과 동일한 차체 크기를 가졌는데요. 치열한 경쟁 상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르노 그랑콜레오스보다는 대체적으로 작은 차체 크기를 가졌습니다. 외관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KG모빌리티의 디자인 철학인 강인함으로 추진되는 디자인을 바탕으로 도심형 SUV에 어울리는 역동적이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갖췄는데요. 특히 전후면에 태극기 건곤감리에서 영향을 받은 시그니처 LED 주간 주행등이 적용돼 한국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살짝 레인지로버를 닮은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과 측면은 풀 체인지가 아닌 하이브리드가 추가된 모델이라 기존 가솔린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245, 4520 넥센 타이어가 기본으로 탑재되며 외장 색상은 6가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내장 색상은 블랙, 카멜 and 베이지 투톤 등 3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면 역시 가솔린 모델과 동일하며 우측 하단 레터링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을 살펴보면 패밀리 SUV답게 넉넉한 공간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1열 legroom은 1050mm, 2열 legroom은 939mm이며 트렁크 공간은 652리터입니다. 뒷좌석 폴딩 시 최대 적재 공간이 1568리터로 차 안에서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갖췄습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 하이브리드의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조작이 편리해 보이는 two spoke D컷 스티어링 휠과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이중 접합 차음유리, 가죽 퀼팅 시트 등 실내 사양도 고급스럽게 구성돼 벤츠나 제네시스 못지않은 고급 프리미엄 세단의 감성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따로 충전할 필요 없는 직병렬 하이브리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전기 구동과 배터리 충전을 동시에 수행하는 듀얼 모터를 중심으로 전기차와 유사한 주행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용 듀얼 모터 변속기 eDHT는 EV, HEV, 엔진 구동 등 총 9가지 주행 모드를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전환하고 도심 주행 시 EV 모드로 94%까지 주행이 가능해서 정숙성과 효율성까지 겸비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국내 하이브리드 모델 중 가장 큰 1.83kWh 고전압 배터리를 탑재해 주행 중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시스템 효율을 극대화했는데요. 여기에다 130kW급 대용량 모터를 적용해서 전기차에 가까운 주행 성능을 구현했으며, 저전압 배터리는 BMS 일체형 LFP 배터리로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설계돼 경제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의 복합 연비는 넥센 타이어의 20인치 휠 기준 15km, 도심 연비는 15.6km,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할 경우 도심 주행 연비는 15.8km가 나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하이브리드 70만원 감면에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하면 3,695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가솔린 모델 대비 약 270만원 정도 높은 가격으로 타사 차량들 대비 비교적 가격 부담을 낮췄습니다. 또 여기에 노후차 중복 지원까지 적용된다면 이보다 더 저렴하게 차량 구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액티언 하이브리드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부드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갖춘 가성비 끝판왕 액티언 하이브리드, 과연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